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며칠 전 시리아 내전에서 정부군이 반정부군을 소탕한다는 명분으로 화학무기를 쏘아대는 바람에 200여 명이 넘는 민간인들이 희생됐습니다. 국제사회는 시리아 정부군의 반인륜적인 행위에 대해서 일제히 비난을 하고 나섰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미국은 중국과의 정상회담을 가진 직후 몇 시간도 채 되지 않아서 시리아 정부군의 공군기지에 무려 90여 발에 이르는 미사일로 초토화시켰습니다. 이에 대해서 군사 전문가들은 여러 가지 트럼프의 의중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북한이 미사일 시험을 쏘아대면서 한반도를 위협하고 있는 가운데 중국이 이를 방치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이 북한의 이러한 도발 행위를 중지시켜라. 만약 그렇지 않으면 미국이 시리아를 공격하듯 북한에 대해서도 공격을 감행하겠다는 시범을 보인 것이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소름 끼치는 시나리오입니다. 이러한 시나리오가 단순히 군사 전문가들의 논리일지 아니면 실제 상황으로 전개될지 모르겠지만은 중국이 북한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은 미국은 북한에 대해 공격을 감행하겠다는 논리입니다. 물론 정상들 간의 외교적 선수를 치기 위한 술수일 수도 있지만은 여의치 않을 때에는 미국이 북한을 공격한다는 얘기인데 만에 하나라도 미국이 북한에 대한 응징이니 뭐니 하면서 미사일을 쏘아대는 일이 발생한다면 한반도는 걷잡을 수 없는 사태가 발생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리아 내전 상황과 한반도의 정세와는 엄연히 다릅니다. 한반도의 경우는 북한이 핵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상호 간에 작은 공격이라도 발생한다면 돌이킬 수 없는 사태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런데도 미국은 시리아 내전과 한반도의 상황을 같은 테이블에 놓고 중국과의 외교전에 우위를 점하려는 모습입니다. 중동 내전은 종파 간의 파벌 싸움으로 전개되고 있지만은 한반도의 상황은 이와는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남북한의 냉전은 강대국들 간의 주요 거점이기 때문에 상상할 수 없는 사태가 발생하기 때문에 어떠한 방법이든 우리는 평화적인 방법을 선택해야 한다고 봅니다. 인도적인 방법은 물론이고 경제적인 교류와 외교적인 라인을 총동원해서라도 끝까지 인내를 갖고 남북한의 문제를 풀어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문제에 대해선 대한민국 국민이나 해외 동포들도 모두가 같은 생각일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수많은 내후 외환을 겪고 있습니다. 미국이나 중국으로부터 경제 보복 조치와 군사적인 압박을 받고 있고 일본과는 역사적인 갈등으로 불편한 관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정치적 혼란으로 최대 위기를 맞고 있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것은 역사적으로 그래왔듯이 국민이 바로 서야 할 때라고 봅니다. 사소한 갈등이나 불필요한 이념적 사고를 뛰어넘어 서로가 화합하고 주체적인 우리가 되어야 한다고 봅니다.